알고 있는 유령같은 사랑 Why can't you see me? 숨겨왔던 내 맘 꺼내고 싶지만 한 걸음 뒤로 You are situation 불빛의 가능성 그렇게 하루 종일 너를 맴돈다 빙빙 맴돌아 매일 긴 밤을 지새워.
안 되겠니? 내 맘속으로만 했던 혼잣말 다른 남자 품에 안겨있는 모습 난 못 보겠어. 난 못하겠어. 날 못 보고 또 증명할 수 있는지 그 사랑에게 말아줘. 지켜주고 싶은
보내줄 수 없어. 널 포기할 수 없어. You make me feel alive.
포기할 수 없어. You make me feel alive, alive.
네. 아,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죠. 야, 멋집니다. 제국의 아이들. 야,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더 멋있네요. 예. 광희군은 또 누구랑 인사 나누실 거예요?
아, 이승우 선수랑.
아, 그래요?
예.
아, 그래요? 이승우 선수 확실하죠?
아, 예, 예, 예.
예, 그렇죠. 아, 제국의 아이들 정말 멋있습니다. 그리고 또 특히 제국의 아이들 하면은 방송을 통해서도 늘 건강한 이미지, 활기찬 이미지, 또 체육돌 이런 이미지, 별명까지도 갖고 있는데 이번 소치 동계올림픽 재밌게 봤을 텐데 가장 인상적인 장면이 혹시 뭐였습니까? 누가 얘기해 줄래요? 네. 네.
아무래도 뭐, 김연아 선수, 선수 피날레 할 때, 그때.
네. 아니, 어떻게 일 초도 기다리지 않고 딱 그렇게 얘기를 해요. 아, 그렇죠. 김연아 선수의 마지막 피날레 무대.
그렇죠.
멋있었죠. 네, 또.
또 누구 있죠? 네, 컬링 국가대표 선수들 또 이렇게 좀 감동적인 무대 네, 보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렸고요.
네. 아, 컬링. 네. 그렇죠. 예. 아, 그러면 말로만 할 게 아니라 한 번씩 감동적인 그 얘기하면서 그, 그 감동의 순간을 조금만 그 제국의 아이들이 보여주면 어때요?
네.
예?
감동 순간을.
예. 아니, 그러니까 뭐 그냥, 그냥 어차피 뭐, 뭐 마음이니까.
네.
예. 지금 얘기한 것처럼 김연아 선수의 그 피날레 장면을 만약에 한번 좀 살짝 보여준다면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그, 이런 거 있잖아요.
네.
하시다가 포즈를 이런, 이런, 이런 식으로.
예. 예. 아, 좀 앞쪽으로 나오셔가지고, 예, 그리고 앞, 앞쪽으로 조금만 나오셔가지고, 한 발만 나오셔서, 예, 이왕 할 거면, 네.
네, 어, 첫 번째 포즈.
네. 네. 아, 고맙습니다.
네.
예. 김연아 선수가 아주 활짝 웃으면서 보고 있는데, 뭐 그렇게 똑같지는 않았던 것 같지만, 아주 마음이 잘 전해졌고요.
네, 아, 전혀 안 똑같아요.
예.
예.
또 뭐 있었어요? 아, 예.
근데 뭐 경기 하나하나가 모두 모든 경기가 약간 예, 정말 명장면이자 명게임이었지 않나 싶더라고요.
그렇죠. 예. 네.
보면서 선수들 이제 고생하시는 거 보면서 되게 좀 정말 정말 같이 긴장도 되고 또 같이 뿌듯하면서 정말 정말 재밌게 경기를 많이 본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네.
네.
그래요. 예. 동준군이 이제 많이 노련해졌습니다. 인터뷰 내용도 좋습니다.
예리하신데.
<laughs> 아, 정말 그 마음 그대로죠. 아까 그리고 컬링 얘기했잖아요. 컬링 동작도 조금 보여줘.
네.
혼자 하면 너무 쑥스럽잖아요.
아, 이 컬링을, 컬링을.
약간만. 예.
또 보여줘야지. 네, 아, 이게.
아, 뭐 많이 했던 것 같은데요, 서로. 네?
아, 이게 많이 하진 않았는데, 뭐 이렇게 뭐 방송에서 보면 뭐 이렇게 가시면서, 아!
네네네. 네.
이러시더라고요. <laughs> 네.
아, 좋습니다.
네, 아, 네.
대단합니다. 예.
그렇죠. 아, 아마 이제 제국의 아이들이 그 이천십팔 년 그 평창 동계올림픽 때는 메인 무대에 아, 멋진 전 세계를 빛내는 그런 또 무대에 등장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
네.
아, 또 사실 저희가 또 여기 오기 전에 들었던 게 이 무대를 서면 어, 더욱더 잘 될 수 있다는 소리를 정말 많이 들었어요.
네. 예. 아, 진짜로 그랬어요. 네. 네네네.
그래서 이 계기를 통해서 여기 계신 어, 많은 선수분들과 함께 이천십팔 년에는 어, 항상 같이 하는 그런 무대를 했으면 좋겠어요.
아, 야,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십시오.
네.
그렇습니다. 모두 다 똑같은 마음이겠죠. 자, 그러면 두 번째 노래를 좀 듣기 전에, 아, 오늘 제국의 아이들 멤버 중에 희철 군하고 동준 군이 뭐 특별한 무대를 하나 준비를 했다는데, 아, 이제 얼마 안 있으면은 화이트데이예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저 나이가 많아서 잘 몰라요. 나중에 화이트데이예요? 아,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네.
화이트데이라 가지고 이제 우리 또 정말 고생하신 우리 여신님, <laughs> 여신님 두 분께 제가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 네.
네. 네. 오, 진짜요? 이야. 아, 그럼 누구, 네, 누구에게 줄지는 모르겠는데, 어디로
와우.
네, 이게 예, 약간 너무 쑥스럽지만, 네, 저희도 이제,
갈지 한번. 네. 네네네. 근데 이게 개인적으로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 소치에서 국민들에게 멋진 감동을 전해준 선수들에게 온 국민의 마음을 담아서 전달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죠?
그렇죠?
네, 제가 대신해서, 네, 이제 팬의 입장으로 찾아가서 공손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네.
네.
누군지는 말씀하시지 마시고, 네. 한번 가보시죠.
그러면 좀, 그럼 좀 돌아야 하나요? 약간?
아니, 아니, 뭐, 그, 그렇게까지는 아니고요. 예, 하여튼 뭐, 예, 희철 군이 어디로 갈지.
네. 알겠습니다. 그럼 바로 그냥, 바로 갈게요, 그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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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 꼭 화이트데이뿐만 아니라 이 선수들에 대한 그 고마움의 마음을 담아서, 아, 김연아 선수였군요. 그리고 옆에 있는 이상화 선수. 어유, 예.
아, 근데 이게 생각보다 다리가 많이 떨리네요.
야, 네.
네, 아, 네.
아, 그래요? 예.
이게 대표로 가다 보니까, 네.
아니, 근데, 그, 선물을 전달하는 제국의 아이들뿐만 아니라 받는 이상화 선수와 김연아 선수도 굉장히 적잖이 당황한 것 같아요. 예.
네.
근데 아마 국민들 모두의 마음이라고 생각하시고, 어, 재미있는 거는 뭐 사탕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콜라가 들어있다는 게.
아니,
<laughs> 역시 또 코카콜라 체육대상에서만큼.
네.
네.
정말 가까이서 보니까 너무 더욱 이쁘신데요, 진짜.
네.
저희 티비에서만 보시던 그 이렇게, 어, 연예인 보는 것 같은 기분이라고 할까요?
되게 연예인 보는 것 같아요.
그걸 저한테 뭐 얘기하시면 어쩌라고요.
<laughs> 네.
그렇죠.
좋아가지고.
네. 근데 정말 그 이상화 선수, 김연아 선수, 그리고 많은 선수들, 남자 선수도 마찬가지고, 이게 진짜 그 멋지다는 게 외모만으로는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그만큼 정말 모든 사랑과 감동이 다 담겨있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
네.
아, 제국의 아이들 역시 멋있어요. 아, 이렇게 또 멋진 세리머니까지 고맙습니다. 예, 정말 잘 될 거고요. 평창 무대도 분명히 설 수 있을 겁니다. 최고의 가수로서.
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제국의 아이들 두 번째 노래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보내주십시오.
먹지도 못하는 술을 잔뜩 마시고 친구 없는 애들한테 자꾸 연락하게 돼. 외로워서 그런가 봐 생각했는데 아무렇지 않게 지나가던 네가 쓰던 향수 냄새가 맡으면 나도 몰래 네 사진을 꺼내 싶어지는데 너가 떠난 뒤 멈춰버린 내 사랑이란 페이지 내 맘에 텅 너란 자꾸 눈물만 고이지. 어쩌면 좋을까 어쩌면 모를까 밤새도 혼자만
그냥 하염없이 눈물이 나. 그냥 하염없이 서글퍼져. 네가 떠나간 뒤 매일 난 혼자 남겨진 아픔이 싫어. 자꾸 하염없이 눈물이 나. 자꾸 하염없이 서글퍼져. 너를 사랑한 뒤 매일 잠이 오지 않아. 이 지독한 후유증 때문에 난
바쁘게만 하고 친구들 만나고 별 생각할 겨를도 없게끔 네가 없는 빈자리 느낄 새도 없이 잘 지낸다고 믿었는데 어떻게 된 일이야. 시간 가면 괜찮을 거야. 그 말이 거짓말인 것 같아. 왜 나만 자꾸 아플 것 같아.
너도 아닌가 아직 내 눈물 그녀도 지우지 못했을까. 네가 바보같이 왜 이래 잊을 거라면 또 이래 왜 이런 나를 두고 그녀는 떠났을까.
그냥 하염없이 눈물이 나. 그냥 하염없이 서글퍼져. 네가 떠나간 뒤 매일 난 혼자 남겨진 아픔이 싫어. 자꾸 하염없이 눈물이 나. 자꾸 하염없이 서글퍼져. 너를 사랑한 뒤 매일 잠이 오지 않아. 이 지독한 후유증 때문에 난 Wish I could turn back time. Wish I could turn back time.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널 놓치지 않을 텐데.
헤매이던 그날 밤 너를 붙잡았다면 내 옆에 아직도 네가 있었겠지. 제발 돌아와줘. 너무 힘들어. 그냥 하염없이 눈물이 나. 그냥 하염없이 서글퍼져. 너를 사랑한 뒤 매일 잠이 오지 않아. 이 지독한 후유증 때문에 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